한국에서는 60% 이상의 노년층이 몸에 이상이 있어도 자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걱정 끼치기 싫어서 라고 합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 통계. 당신은 어떤가요? 마지막으로 어머니께서 얘야, 그냥 조금 피곤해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 단순한 피로라고 믿으셨나요? 저는 아직도 그날 밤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찬비가 내리던 어느 10월 저녁, 전라북도 군산. 서울에서 야근 중 오랜 이웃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께서 욕실에서 쓰러지셨어요. 지금 병원으로 옮기는 중입니다. 저는 곧바로 KTX역으로 달려갔고 심장은 터질 듯 뛰었습니다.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문장이 맴돌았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통화했는데 멀쩡히 말씀하셨고 분명 그냥 조금 피곤하다고 하셨는데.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을 여러 번 들었고 매번 별일 아니라고 넘겨왔다는 걸요. 이번엔 정말 늦을 뻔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불행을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에게 묻고 싶어서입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부모님께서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혹시 너무 오랫동안 늘 미소 지으며 괜찮아, 엄마는 잘 지내 라고 말해오신 그분의 지친 눈빛을 제대로 들여다본 적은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고이고 거울이며 또 하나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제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오지 않는 전화도 존재하니까요. 어제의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라는 말, 정말 마지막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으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믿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당신은 어머니께 바로 전화하고 싶어질 테니까요. 전날 밤, 엄마는 여느 때처럼 전화를 받으셨어요. 서울 사무실 창밖으로는 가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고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엄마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잔잔했습니다. 엄마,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걱정하지 마.
전 정말 괜찮으신 줄 알았어요. 엄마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항상 강인하고 조용히 아픔을 견디는 분이셨어요. 수년 동안 안부를 물을 때마다 돌아오는 대답은 비슷했죠. 다리 좀 무거워. 그냥 날씨 탓이지. 하룻밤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런데 이번에는 무언가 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엄마는 욕실에서 쓰러지셨어요. 오랜 이웃분께서 전화를 주셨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병원으로 모시고 가는 중이에요. 그 순간 저는 어떻게 KTX역까지 달려갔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기억나는 건 기차 창문을 때리던 빗소리, 그리고 머릿속에 계속 맴돌던 전날 밤의 그 한마디. 엄마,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은 말씀하셨어요. 경미한 뇌빈혈 증상이 이미 며칠째 지속됐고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고요. 저는 큰 충격에 빠졌고 그 순간부터 스스로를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 말을 그렇게 많이 들으면서도 왜 그 모든 순간을 그냥 흘려보냈는지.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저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60% 이상의 한국 노년층이 건강에 문제가 있어도 자녀에게 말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걱정 끼치기 싫어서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위급한 상황은 그저 피곤하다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이유 없는 무기력, 깊지 못한 잠, 생기 없는 눈빛 하나가 사실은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피곤하다는 말을 가볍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 드신 부모님의 피곤은 절대 가볍게 여겨선 안 됩니다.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이자 도움이 필요하다는 조용한 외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들을 계속 놓치게 되면 언젠가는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됩니다. 혹시 지금 어머니가 그냥 좀 피곤해 라고 말씀하신다면 단순히 푹 쉬세요 라는 말만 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물어보세요. 조금만 더 가까이 다가가 보세요. 정말 괜찮은 건지 진심으로 살펴보세요.
왜냐하면 그 말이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건넨 도움 요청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날 엄마가 욕실에서 쓰러졌을 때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 전부터 몸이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혈압도 자주 변하고 맥박도 느려졌죠. 그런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30년 넘게 살아오며 저는 항상 이렇게 믿었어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분명하게 티가 날 거라고요. 고열이나 극심한 통증처럼 누구라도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을 만큼 말이죠. 하지만 노년의 몸은 그렇게 울리지 않더군요. 늙어가는 몸은 종처럼 울리는 게 아니라 그저 아주 조용히 속삭입니다. 어깨가 조금 무겁다든지, 앉았다 일어날 때 살짝 어지럽다든지, 혹은 그저 요즘 좀 피곤하네 라는 말. 그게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그 작은 속삭임을 너무 쉽게 지나쳐 버립니다. 전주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도 그랬어요. 항상 웃으며 말씀하셨죠. 그냥 좀 피곤해요. 시장도 다니고 집안일도 하셨기에 괜찮아 보였지만, 그러던 어느 날 식사 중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선 가벼운 뇌졸중이라고 했죠. 몸은 조용히 늙어가고 우리는 늘 너무 늦게 도착합니다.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괜찮다는 말만 믿었기 때문입니다. 엄마도 분명 신호를 보내고 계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 신호를 읽지 못했습니다. 젊을 땐 작은 변화도 금방 알아차리죠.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몸의 경고는 점점 더 조용해집니다. 정말 마음을 기울이지 않으면, 정말 애정을 갖고 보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도 부모님의 신호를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지나치고 계신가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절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그 작은 신호들에 대해 더 깊이 나눠보려 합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그 작은 놓침 하나가 누군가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까요. 그날 엄마가 욕실에서 쓰러졌을 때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 전부터 몸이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혈압도 자주 변하고 맥박도 느려졌죠. 그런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30년 넘게 살아오며 저는 항상 이렇게 믿었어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분명하게 티가 날 거라고요. 고열이나 극심한 통증처럼 누구라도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수 있을 만큼 말이죠. 하지만 노년의 몸은 그렇게 경고하지 않더군요. 늙어가는 몸은 종처럼 울리는 게 아니라 그저 아주 조용히 속삭입니다. 어깨가 약간 무겁다든지, 앉았다 일어날 때 살짝 어지럽다든지, 혹은 그저 요즘 기운이 없네 라는 말. 그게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그 조용한 신호를 너무 쉽게 흘려보냅니다. 전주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항상 웃으며 말씀하셨죠. 요즘 좀 무리했나 봐요. 시장도 다니고 집안일도 하셨기에 괜찮아 보였지만. 그러던 어느 날 식사 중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선 가벼운 뇌졸중이라고 했죠. 몸은 조용히 늙어가고 우리는 늘 너무 늦게 반응합니다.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괜찮다는 말을 그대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엄마도 분명 신호를 보내고 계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 신호를 읽는데 서툴렀습니다. 젊을 땐 작은 변화도 금방 알아차리죠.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몸의 경고는 점점 더 은근하고 미묘해집니다. 정말 마음을 기울이지 않으면, 정말 애정을 갖고 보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도 부모님의 신호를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지나치고 계신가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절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그 섬세한 징후들에 대해 더 깊이 나눠보려 합니다. 계속 함께 해주세요. 그 작은 무심함 하나가 누군가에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까요. 어느 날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때는 자식 돌보느라 바빠서 나를 챙긴다는 건 생각도 못했지.
그 말, 그냥 흘려들을 수도 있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말의 무게를 실감하게 됩니다. 부모님 세대, 특히 지방에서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에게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본다는 개념은 익숙하지 않습니다. 조금 아픈 건 참을 수 있지. 약값은 아껴서 자식 학비에 보태야지. 잠 좀 자면 괜찮아지겠지. 그런 생각으로 수십 년을 살아오셨습니다. 작년 여수에 계신 어머니를 찾아갔을 때였어요. 계속 허리를 만지작거리시기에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엄마, 언제부터 아팠어요? 글쎄, 한두 달 됐나? 병원은 다녀오셨어요? 아이, 병원은 무슨, 밥도 잘 해먹는데 뭘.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을 돌볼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계셨던 겁니다. 문제는 많은 부모님들이 조금 아프다는 걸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것. 하지만 60세 이후 작고 잔잔한 증상들이 골다공증, 퇴행성 질환, 심혈관계 문제, 신장질환, 혹은 초기 대장암 같은 심각한 질병을 미리 알려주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다면, 혹은 부모님 스스로도 자신의 증상을 사소하게 여긴다면 그 작은 신호는 점점 커져서 돌이킬 수 없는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아직도 자신을 위한 삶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부모님을 사랑한다는 건 단지 전화 한 통, 생활비 보내드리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우도록 곁에서 도와드리는 것, 가끔씩 건강검진 예약을 대신 잡아드리고 아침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자 권해드리고 이렇게 말해드리는 거죠. 엄마, 아프면 병원 가야 해요. 왜냐면 저한텐 엄마가 제일 소중하니까요. 혹시 부모님께서 엄마는 괜찮아 라고 말하고는 말없이 침묵하신 적 있나요? 그 침묵은 진짜 건강해서가 아니라 자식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전주에 혼자 사시는 제 이웃 72세의 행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부산에서 일하는 아들이 어느 날 안부 전화를 드렸을 때 할머니는 늘 그렇듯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괜찮아. 요즘엔 밥도 더 잘 먹는걸. 하지만 그날 할머니는 겨우 죽 반 공기 드시고 하루 종일 누워 계셨습니다.
위염이 재발해 밤새 통증에 시달리셨죠. 그런데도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들이 곧 승진 심사를 앞두고 있었거든요. 단지 배가 좀 아프다는 이유로 KTX 타고 오게 만들고 싶지 않으셨던 거예요. 몇 주 뒤 탈수와 체중 감소로 병원에 입원한 뒤에야 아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거의 한 달을 묵묵히 고통 속에 참아왔다는 사실을요. 그 침묵은 사랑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거리였습니다. 말은 들렸지만 마음엔 닿지 않는 거리. 오직 자식의 섬세함과 인내, 조건 없는 사랑만이 감지할 수 있는 거리 말이죠. 나이 들수록 부모님은 말을 줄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을 줄이시는 순간 우리는, 자식된 우리는 더 많이 듣고 더 깊이 물어보고 더 오래 곁에 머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하지 않은 그 한마디가 진짜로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으니까요. 예전에 어머니께 여쭤본 적이 있어요. 엄마, 약 제때 챙겨 드세요. 어머니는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그럼 엄마는 혼자서도 잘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골집에 들렀을 때 찬장 서랍 깊숙한 곳에서 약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걸 발견했죠. 저희 어머니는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처럼 항상 괜찮다고 스스로 잘 챙긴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자식에게 걱정 끼치기 싫어서 조용히 감추고 혼자 참아내고 계셨던 거예요. 인천에 사는 장씨 할아버지도 그러셨습니다. 올해 75세, 감기 기운이 돌기 시작했지만 몸이 좀 무겁고 기침이 조금 나 정도로만 말하셨어요. 딸이 전화했을 때도 늘 똑같은 말이었죠. 괜찮아. 따뜻한 물만 마시면 금방 나아. 딸은 바쁜 회사 일 때문에 그대로 믿었고 며칠 뒤 화장실에서 실신한 아버지를 발견했을 땐 이미 가벼운 호흡 곤란 상태였습니다. 병원에도 안 가셨고 진짜 상태를 단 한 번도 말씀하지 않으셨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건 참을 수 있어. 기침 하나 때문에 너 불러오면 그게 더 미안하잖니.
한국 어르신들은 어릴 적부터 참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힘들어도 말하지 않고, 기댈 곳이 있어도 쉽게 기대지 않고, 그저 묵묵히 견디는 법을요. 하지만 그 침묵이 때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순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하는 자기관리는 자식에게 걱정 끼치지 않는 것이라고 믿지만 진짜 자기관리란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할 줄 아는 겁니다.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병원에 가고 약을 제때 챙겨 먹고 작은 증상도 그냥 넘기지 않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녀에게 알리고 관심받는 걸 허락하는 것이죠. 단지 괜찮아 라는 말로 자식을 안심시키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젊은 세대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쓰러지신 다음에서야 그 침묵이 도움 요청이었다는 걸 뒤늦게 깨닫지 않도록 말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부모님이 아프다는 걸 말씀하지 않아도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한때 이렇게 믿었습니다. 엄마는 괜찮다, 아빠는 잘 드신다 는 말만 들으면 안심해도 되는 줄 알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경험이 쌓일수록 실감했습니다. 노년기의 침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은 조용한 경고음 같은 것이죠. 작은 손떨림, 깊은 눈꺼풀, 혹은 아무 말 없이 약을 남긴 흔적처럼요. 그날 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서울에서 바쁘게 지내다 2달 만에 집에 들른 어느 저녁. 엄마는 여전히 밝게 웃으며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엄마의 눈가는 깊이 꺼져 있었고 젓가락을 들 때마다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요즘 잠이 좀 안 와. 날씨 탓이겠지. 엄마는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제 마음 한켠엔 묘한 불안감이 맴돌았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몰래 침대 머리맡 서랍을 열어보니 3주 전 받은 고혈압 약 처방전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병원 예약도 약 복용도 모두 놓치고 계셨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너 출장 준비하느라 바쁘잖니. 엄마 걱정하실까봐. 그때 저는 정말 깊이 깨달았습니다. 노년기의 사랑은 말보다 감추는 것에 더 많이 담겨 있다는 걸요. 그리고 그 감춤 속에는 때론 위험이 숨어 있다는 것도요.
그렇다면 자녀인 우리가 그 조용한 신호들을 어떻게 먼저 알아챌 수 있을까요? 작은 변화부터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평소보다 식사가 줄진 않았나요? 잘 먹는다는 말 뒤에 혹시 절반도 못 드셨던 건 아닌가요? 밤중에 자주 깨시지는 않나요? 잠이 좀 부족하다는 말 속에 어떤 불안이나 걱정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약속을 자꾸 잊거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진 않나요? 가끔은 요즘 입맛이 없어 같은 말을 세 번 반복하시는 것도 그저 깜빡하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더더욱 표면적인 대화가 아닌 깊은 관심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엄마, 요즘 건강 괜찮으세요? 대신 요즘은 하루에 몇 끼 드세요? 혈압은 재보셨어요? 밖에 나가셨어요? 친구들 만나셨어요? 이건 의심이 아닙니다. 진심에서 비롯된 깊은 관심입니다. 부모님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 대해 말하는 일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귀로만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듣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올바른 관심이란 예술입니다. 당신은 부모님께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나요? 요즘 어머니 누구 만나셨어요? 왜 계속 집에만 계세요? 라고 묻는 대신에, 또는 간단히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머니, 이 요리 좋아하셨나요? 이번 주말에 다시 만들어 볼까요? 어머니 왜 식사를 적게 하세요? 내가 더 많이 드시라고 했잖아요. 라고 묻는 대신에, 우리는 종종 많은 질문을 하는 것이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섬세하게 들을 수 있는 관심입니다. 그들에게는 대화의 문을 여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질문은 때로 벽이 될 수도 있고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코 검사처럼 들리지 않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질문이 필요합니다. 저도 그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살이 빠진 것을 보고 바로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아프세요? 왜 병원에 안 가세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 말 한마디가 아버지 마음에 벽을 만들 줄은. 아버지는 침묵하셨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가 식사를 거르거나 전화를 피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조사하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닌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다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전화해서 제가 만든 요리가 실패했다고 이야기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릴 때 어머니께서 저에게 감기 걸렸을 때 만들었던 국 기억나요? 아버지가 웃으셨습니다. 그때부터 대화는 자연스럽게 시작됐습니다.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 그것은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어머니, 요즘 잠 잘 주무시나요? 라고 묻는 대신에 요즘은 새벽에 자주 깨시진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왜 병원에 안 가세요? 대신에 아버지, 전에 갔던 병원은 편하셨어요. 이번엔 다른 데 한번 같이 가볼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진심으로 부드럽게 묻는 질문이 부모님이 자신을 신뢰하고 듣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진심으로 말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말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깊은 사랑이란 질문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번 질문을 할 때마다 부모님에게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오늘 부모님께 질문 하나 건네보세요. 그 한마디가 닫힌 마음을 여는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올바른 관심이란 예술입니다. 때로는 한마디가 벽이 되기도 다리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은 부모님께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나요? 요즘 어머니, 누구 만나셨어요? 대신, 어머니, 이번 주말에 좋아하시는 음식 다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또는 이렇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요즘 입맛이 없으셨다는데 어떤 반찬은 괜찮으셨어요? 우리는 종종 많은 질문을 하는 것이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섬세하게 들을 수 있는 관심입니다. 그들에게는 대화의 문을 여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질문은 때로 벽이 될 수도 있고 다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코 검사처럼 들리지 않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질문이 필요합니다. 저도 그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살이 빠진 것을 보고 바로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디 아프세요? 왜 병원에 안 가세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 말 한마디가 아버지 마음에 벽을 만들 줄은. 아버지는 침묵하셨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가 식사를 거르거나 전화를 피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조사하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관심을 갖는 사람이 아닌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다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전화해서 제가 만든 요리가 실패했다고 이야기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어릴 때 어머니께서 저에게 감기 걸렸을 때 만들었던 국 기억나요? 아버지가 웃으셨습니다. 그때부터 대화는 자연스럽게 시작됐습니다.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 그것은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어머니, 요즘 잠 잘 주무시나요? 대신에 요즘은 새벽에 자주 깨시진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세요? 라고 물어보세요. 왜 병원에 안 가세요? 대신에 아버지, 전에 갔던 병원은 편하셨어요? 이번엔 다른 데 한번 같이 가볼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진심으로 부드럽게 묻는 질문이 부모님이 자신을 신뢰하고 듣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진심으로 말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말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깊은 사랑이란 질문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번 질문을 할 때마다 부모님에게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오늘 부모님께 질문 하나 건네보세요. 그 한마디가 얼어있던 마음을 녹이는 첫 불빛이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이 오래 잠겨있던 마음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